그러면 내 벽에다가?
이런 게 대박이야. 안 귀엽다. 얘는 겁이 일도 없네.
아직 뭘 몰라.
저 엄마 찾았다.
엄마 있어?
저기 강아지 한 마리 더. 너 몇 살이니?
쟤 왜 이렇게 졸아?
강아지를 무서워해. 아예
아, 진짜?
어.
만지지도 못하고 가까이 와도 막 튀어 그랬어.
고양이도. 근데 제주도 가서 극복하고 왔어요.
어, 극복했어.
거기는 <laughs> 그렇지 않으면 살 수가 없었어.
자세한 설명 옆쪽에 써 있어요. 읽어보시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되시고요. 날계란 여기다 깨주시면 되시고 당귀잎은 여기 있어요.
하나 이거 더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다 넣을까? 짠! 대전 살기 좋지?
오.
그렇게 진심을 다해.
잘 몰라서 그래? 그래? 하나씩 펴서 놔야지. 다 넣은데? 한 번에?
그냥 한 장만 넣어봐.
그냥.
꼭 넣겠어. <laughs> 영상.
Too much, too much. 이러고 좀 끌고 먹자.
예쁘게 세팅하는 거야?
뭐, 뭐 하는 거야? 데, 데코하는 거야?
버섯 누가 잘랐냐?
내가.
<laughs> 버섯 누가 잘랐냐?
아, 이거 새 거 봐, 그럼.
순간 당황했어. 반 잘라져 있어서.
아, 다행이다. 내가 잘라서 큰일 날 뻔했네.
아, 이거 넣어줄게. 기다려봐.
어, 풍경.
뭐가? 아, 내 얼굴 계속 나오는 것 같아.
먹어볼게. 안 나와.
모자이크 꼭 해줘요.
안 나와요. 모자이크 당연히 하죠. 왜요? 뭐 재진 거 있는 거 아니죠?
저도 많이 지웠고.
유튜브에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지?
너무 부드럽다.
이제 뭐 깔려 있어요. 제가 드린 설명 여기다 써주세요.
네.
와사비랑 간장.
여기 다 넣게?
네.
그냥 척척.
사람.
초콜릿이라 하지 않았어?
그냥 크림이야.
어? 아까 초콜릿이라고 그러잖아.
아까 초콜릿이라 그랬는데?
어, 화이트 초콜릿.
말해도 돼.
응, 알았어. 긴장 빨개네, 자꾸.
어. 저 동영상 케이스로 들리면은 말을 못해.
야, 의자.
아, 왜 나 여기 앉아, 여기 앉아, 여기 앉아, 여기 앉아.
나 깜짝 놀라 성냥 없는 줄 알았어, 지금. 어, 잠깐만요. 어? 내가 아까
좀 안 돼?
사, 사랑하는 지혜 생일 축하합니다. 하나 둘 셋 하고 불러야지.
아니, 불 킴으로 사진 찍어.
아니. 이 복이 반만.
됐어, 이제 들어.
이렇게 살짝 밑으로. 어, 그렇게.
아, 너무 밝게 하지.
너무 벽 아니야?
아, 너무 밝.
오늘의 예쁜 하늘. 오늘 하늘도 예쁘네. 이렇게 삼각김밥 먹고 밥도 못 먹는.
이거 바쁘다 바쁘다 현대사람. 그냥 지가야지.
저희 세트 삼 종 세트로 할게요. 음, 이거 바질 페스토 파스타랑 이거 붉은 홍새우 이거 리조또랑 샹그리아 먹을까?
바, 바질 페스토. 나는 샹그리아.
샹그리 알코올 들어가는
네. 모히또도 들어가요?
네.
둘 중에 뭐가 더 세요?
샹그리아가 더.
그럼 샹그리아로 두 잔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해줘.
나 나와?
어, 턱까지 나와.
서비스. 저번에 오셨었죠?
아, 네.
네, 이거 브루스게타인데 원래 네 피스로 판매하는 건데 양이 많아서 두 피스만 드렸는데 이쪽에 있는 거는 그 루꼴라라는 야채랑 루꼴라라는 야채랑 프로슈토라는 생김이 올라간 거고 이쪽에 있는 거는 오렌지 잼이랑 경, 그 견과류 올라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잡고 드시면 돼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오, 바로 블로그.
나 기억을 하시네.
한 거지?
응. 근데 뭐 이렇게 막 계속 찍어도 한 삼 분? 이 분? 막 이렇게 올리니까. 저희 물티슈 좀. 물티슈. 네. 우리 엄마 말로는?
우리 아까 셀피 좀 찍었어야 되는데.
아, 거기 예쁜 데서.
아씨.
음, 맛있다.
이거 좋네, 맛있어. 음, 소금 뭐야, 맛있어. 소금 되어 있어.
이게 살구인가?
응, 이게 살구.
딸기도 잘라주세요. 살구는 잼 잘 안 먹어본 것 같은데 맛이 기억이 안 나. 음. 간장계란.